아까 그쪽이 좋다, 그지?
그쪽은 이제 좀 밀폐된 느낌이고 여기는 좀 트여 있는 느낌이고.
응. 여기 조금 넓고 색깔이 또 그쪽보다 좀 연하네. 음, 하늘도 보이고. <laughs> 와, 저쪽으로 쭉 터 있네. 어디까지 가야 되나? 그래도 많이 걸- 걸어야 되나?
Hi, how are you?
Just watch your step right there, but you're almost to the north.
Uh-huh. Yeah, thank you. 여기 발 조심하세요.
Isn't it? Does, does it get hot like when you're sitting on the bike?
Yes.
Yeah,
Just like this, but the
but we wind, you have the wind all the time.
Oh yeah.
Bad.
你好.
Korea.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엄마 Korea, 아빠 American.
<laughs> 아.
잘하네요, 제법.
<laughs> 아.
What's your hat? What do you, what? You wanna walk?
이제 한국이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죠.
응.
한국에서는 이런 데를 찾을래야 찾을 수도 없는 거죠. 아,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거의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 거겠죠.
근데 중국도 산이 나무는 좀 있어도 바위가 이래. 이런 게 많이 있어. 근데 그, 그 아바타 찍은 거는 바위가 산이 높은데 바위 산이라.
음, 아, 중국에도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러게 봉우리 봉우리 막 이래 있고. 근데 나무가 조금씩 있어. 이거보다 뭉진 않아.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장각에 원각에 그리 많이 가지.
음. 여기쯤 가다가 그냥 그만 갈까요? 끝까지 갈 수 있겠어요, 뭐.
몰라, 이거 뭐 사진 찍어봐야 가.
지금 사진은 아까 거기서 많이 찍었고 여기서는 지금 동영상을 쭉 찍고 있어요.
응.
걸어 들어가면.
응.
Impresionante, listo.
아유, 동영상이. 얼굴도 한번 나오고 해야 안 되나, 뒤로.
네. 얼굴도 같이 지금 잠깐.
Dale, ga, que están esperando para pasar.
아, 음.
지나갈까요? 그러니까 이런데 아예 탐험 다니는 사람들은 고프로라고 그 동영상 찍는 그걸 아예 가지고 머리에 딱 헬멧에 붙이고 다니잖아요, 그냥.
응. 응. <laughs> 그래, 그 여행사 가보면은 그 사람들 전문적으로 다 찍는 사람들은 장면을 멋진 거로 찍어놨거든.
네. 음, 음.
그래, 이렇게 그거 보고 이제 다 가는 게다.
네.
뭐 여기가 끝인가 봐. 아, 저기 탑을 쌓아놨다.
¿Y ahora por dónde bajo?
이 계곡이 시원하겠네.
음, 여기까지인가 보네.
응.
음.
Mirá, ahí hay verde, ahí arriba.
저쪽 들어가는 데가 있, 있긴 한가?
A ver, mírame, Sofía.
들어가는 거, 어, 들어가는 건가?
안 들어가는 사람들.
있나 본데? 들어갈 수 있나 봐요. 어. 근데 여기까지,
근데 거기 가지 말자. 뭐 가봐야 뭐.
No, impresionante.
그냥 여기 가지 말까요?
응. 아우, 덥다. 야, 조금 이따 가자. 물이나 조금 먹고.